안녕하세요. 주말에 가는 집입니다. 오늘은 멋진 체류형 쉼터를 짓고 싶은데 진입로 문제가 있어서 걱정이신 분들에게 아주 좋은 영상입니다. 먼저 내부 인테리어부터 보면 정말 높은 층고를 갖고 있는 그런 체류형 쉼터인데요. 양쪽 다락형으로 그 공간 구성을 정말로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마치 작은 전원주택과 같은 느낌으로 만들어진 열 평의 체류형 쉼터인데요. 이곳의 진입로의 경우 그리 넓지 않지만 이렇게 규모 있는 쉼터가 놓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현장 제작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더원하우스에서 시공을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더원하우스 대표님과 함께 충청남도 서산에 시공된 주택 현장에서 보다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저희가 충청남도 서산시 해미면에 더원하우스에서 시공을 한 체류형 쉼터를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방문을 했는데요.
네.
어, 되게 멋있어요, 주택이. 근데 먼저 더원하우스를 또 저희 구독자들이 모르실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더원하우스의 대표 유형준이라고 하고요. 이제 유튜브를 이제 주말에 가는 집과 함께 처음 이제 선보이게 됐는데, 단순히 광고로 봐주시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정보나 그런 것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게끔 예, 찍으려고 하는 거니까요. 많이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어우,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laughs> 예.
네, 잠깐 비가 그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 먼저 오늘 소개해 주실 제품이 체류형 쉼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어, 규모가 상당해요.
예, 저희는 열 평 농촌 체류형 쉼터에 양쪽으로 다락이 들어가서 조금 더 실평수가 많게끔 그렇게 제작한 모델입니다.
그렇군요. 아, 열 평이에요.
네, 열 평입니다.
와, 그럼 가로 세로가 어떻게 될까요?
가로 세로는 이제 한 삼 점 육 미터에 구 미터 정도.
삼 점 육 미터에 구 미터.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삼십삼 제곱미터에 맞춰서 만들어진 것 같고, 오, 높이는 엄청 높아 보이는데요, 지금?
네. 높이는 높아 보이지만 그래도 법에 맞게 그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사 미터에 맞게.
아, 사 미터예요.
예, 예.
아, 그렇군요. 체류형 쉼터 허용 기준에 부합되게 만들어진 것 같고, 한번 좀 둘러볼까요?
네네.
이렇게 앞쪽으로는 지금 전면 대창이 크게 만들어져 있고 되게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구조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구조를 말씀드리자면은 뼈대는 이제 아연 각파이프 강관 구조로 이제 이루어져 있고요. 외부에는 metal siding, 그리고 십일 밀리미터 오에스비를 덧대고 알 삼십 insulation을 이제 집어넣어서 단열에는 정말 문제 없게끔 만들어진 그런 제품입니다.
아, 그러면 경량 철골조라고 보면 되나요?
예, 맞습니다.
그 목조 주택에 사용하는 insulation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제 지붕에도 똑같이 넣었기 때문에 단열에는 정말 큰 문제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insulation까지 보강이 된 그런 주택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하부에는 잔넬로 이제 또 들어가 있어서 튼튼함은 보장합니다.
아, 그렇군요. 창호도 엄청 크게 되어 있네요. 이 사이즈는 얼마나 될까요?
이천사백이 이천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로이 가스가 충전된 시스템 창호.
아, 아르곤 가스.
예, 예, 알곤 가스.
그렇죠.
<laughs> 알곤 가스가 충전된 삼중유리 창호입니다.
아, 삼중유리예요.
네네.
와, 단열적으로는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이중유리 샤시보다도 훨씬 더 좋은 <laughs> 그런 창호를 사용했습니다.
그렇죠. 단열 기준은 좀 맞춰진 게 있나요?
제가 알기로 이 알 삼십일 insulation으로는 중부 일 지역에도 부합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벽체 두께가 이백 티이기 때문에 충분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체류형 쉼터로 주문을 했지만 주택으로 시공도 가능한 거잖아요.
나중에 이제 저희한테 서류를 요청하시면은 필요에 의해서 주택으로 충분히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제품.
알겠습니다. 어, 주택으로도 이제 전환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한번 쭉 둘러보죠. 아, 그리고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처마가 나와져 있어요.
네, 네. 여기 주인분께서 처마를 조금 길게 뺐으면 좋겠다고 해서 법 규제에 맞게끔 그렇게 조금 더 길게 빼놨습니다. 한 오백 정도 나와요.
오백이요?
예, 예.
와, 이게 높아서 그런지 어, 규모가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laughs> 네, 좀 커 보이죠. 예.
네, 그리고 아, 이게 지금 외장재는 메탈 사이딩이에요.
예, metal siding. 이제 뭐 색상이 여러 개 있는데 그레이 색상이랑 화이트 색상 이제 투톤으로 갔고요. 이것 말고도 다른 색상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제 다락이 있는 구조예요. 네, 창문이 이렇게 두 군데 <laughs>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양쪽으로 이렇게 다락이 있나 보네요.
네. 네, 양쪽으로 통로가 이어져 있거든요. 그거는 내부에서 들어가서 보시면은 예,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그렇군요. 네, 실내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그리고 측면은 아, 이렇게 콘센트 양쪽으로 다 달려져 있고,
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수도가 얼지 않게끔 이런 식으로 열선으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아 맞아요. 이제 이 체류형 쉼터 겨울에 동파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게 마감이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
보온재를 다 쌓아 주셔갖고
네, 감싸 놓고, 예, 최대한 동파가 안 되게.
그 다음에 또 열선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동파 걱정은 없으리라고 보여지네요.
네, 맞습니다.
안쪽에도 그러면 열선 처리가 다 되어 있나요?
네, 안쪽에도 수도가 다 열선으로 감겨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겨울에만 잘 꽂아놔 주시면은 동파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 측면도 이렇게 처마가 나와 있어서 처마가 있으니까 진짜 주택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예, 화장실 창호하고 이제 주방 창호만 이제 이중 샤시로 썼고요. 나머지 이제 다락이나 그런 데는 아까 말씀드렸던 예, 삼중 유리 창호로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군요. 뒤쪽으로도 한번 볼까요? 오, 이 처마가 있고 살짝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있어서 지금 처마 몸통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네요.
네. 네, 이제 물받이 쪽으로 물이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사선지게 예, 제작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빗물이 계속 이제 튀거나 그러는데 이렇게 처마 몸통 만들어 놓으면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요청을 한 건가요? 원래 기본으로 이렇게 딱 기본으로 해?
아니요, 요거는 저희가 기본으로 예, 예, 물받이랑 송통은 저희가 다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오, 그리고 배수로 작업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전기도 아연각관으로 이렇게
아, 전기를 거의 한전에서 한 거라.
<laughs> 어, 한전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나요? 저는 더원하우스에서 혹시 이런 것까지 해주셨나 싶었는데 어, 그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네.
그리고 아, 에어컨 배관도 이렇게 마감을 해주셨네요.
네, 에어컨은 저희가 이제 또 추가 비용이 들지만 에어컨 이제 설치를 말씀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드리고 있-
아, 이렇게 하니까 되게 깔끔하네요. 이 에어컨 배관이 좀 보기 싫잖아요.
네네. 보기가 싫죠. 예, 아무리 흰색 테이프로 감는다고 해도 싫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레싱으로 마감해드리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오, 외관이 <laughs> 되게 깔끔해요. 화이트 톤인데 투톤으로 또 이렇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어, 되게 깔끔합니다. 그러면 어, 주택을 다 봤는데요. 이제 현관으로 가서 실내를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가보시죠.
네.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실내로 들어가려고 현관 앞에 왔는데요. 현관은 이렇게 측면에 배치를 해 주셨네요.
네, 근데 이제 현장에 따라서 이제 각기 다른 땅들을 갖고 계시니까 측면에도 문을 낼 수도 있고 이제 전면부에다가도 낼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아, 그런 거는 뭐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주문 제작 가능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도 처마가 이렇게 있어서 뭐 특별히 뭐 빗물에 대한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디지털 도어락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네, 푸시풀로.
Push-pull 도어락이네요.
예. 푸시풀로 이제 해드렸고, 예, 현관문 같은 경우에는 유럽형 방화문이라고 해서 단열 방화문, 이제 육십오 티짜리로 결로가 안 생기는 그런 걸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오, 이게 또 방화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여긴 지금 체류형 쉼터로 지금 고객분이 사용을 하고 있으신 거잖아요?
네, 실제로 생활을 하고 계셔서 <laughs> 안에 집기들이 조금 있는데, 예, 그런 건 이해를 해주시면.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네네.
들어가 보시죠. 네, 대표님, 저희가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오, 실내에 들어왔는데 와, 천정고가 높아서 그런지 <laughs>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 또 이 전면으로 대창으로 바라보는 view가 오, 너무나도 좋은데요. 먼저 이 체류형 쉼터의 전체적인 구조를 간단하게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현관에 들어오면서 이제 거실, 그리고 전면부에는 주방, 그리고 오른쪽에는 화장실, 그리고 위쪽에는 양쪽으로 다락이 있습니다.
아, 양쪽으로 지금 다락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와, 그리고 이렇게 이동 통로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다락도 이렇게 구분을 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이제 복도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해드려서 실제로 사용하실 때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렇군요. 오, 이런 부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따 다락 한번 다시 보시고요. 현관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네네, 이제 현관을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밝아서 그런데 이제 센서 등이 이제 위쪽에 이제 기본적으로 달아드렸고요. 이제 신발장, 그리고 위에는 이제 세대 문전반 해놔드렸습니다.
아, 그렇군요. <gasps> 와, 이 키 큰 장이다 보니까 <laughs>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네요.
네, 수납 공간도 충분해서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선반을 없애시고 우산이나 긴 장화 그런 거를 이제 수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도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뭐 그런 부분은 대표님이랑 이제 체류형 쉼터 설계를 할 때 미리 사전에 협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중문도 이렇게 달려져 있네요.
네, 이제 삼연동 도어 중문을 이제 저희가 달아드렸는데 현재 돼 있는 거는 샴페인 골드 색상, 그리고 세로 모루형 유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요 색상 말고도 이제 블랙 색상이나 화이트 색상, 그리고 유리도 이제 브론즈형, 뭐 그런 식으로 선택 사항들이 많으니까요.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은 고민하고 계실 때 충분히 많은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들어오면 어, 넓은 거실이 있는데요. 이 내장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통일되어 있어요. 이게 어떤 내장재를 사용하신 거죠?
예, 저희는 이제 친환경적인 재료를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편백으로 사용을 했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도배도 진행 가능하니까요. 예, 말씀해 주시면은.
아, 그렇군요. 이 편백 루바가 또 향이 있잖아요.
네,
여기 지금 안에 딱 들어오니까 전체적으로 어, 너무 향이 좋아요.
네, 향이 없어져도, 시간이 지나서 없어져도 분무기로 물만 살짝 뿌려주면 다시 향이 나니까요. 예.
아, 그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진짜로 이 앞에 지금 전망을 보고 계시는데 이 편백 루바 향까지 더해지니까 약간 진짜 자연에 온 그런 느낌이에요.
네, <laughs> 숲속에 들어와 있는, 예.
예, 아주 기분이 상쾌해지는데요. 그러면 아, 요쪽으로 어, 중문 옆으로 이렇게 테이블을 하나 놔서 티비 다이를 하셨나 보네요.
네, 요 티비장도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이 티비장이 싫으시면 여기에다 이제 칸막이를 치고 문을 달아서 다용도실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티비는 이쪽으로 이렇게 놔도 될 것 같고, 이게 또 체류형 쉼터 같은 경우에는 상시 거주는 안 되지만 그래도 거주를 위한 또 시설이다 보니 계절짐이 많거든요.
네.
다용도실을 만들어 놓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요즘 뭐 이동형 티비 뭐 그런 것들도 많으니까, 스탠바이비라든가 그런 것들 많으니까 여기에 다용도실을 해놔도 예, 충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혹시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가나요?
아니요, 아니요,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꼭 사전에 이제 대표님과 상의하셔갖고, 아, 난 다용도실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주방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네네.
아, 이거 반대쪽에 이렇게 주방을 깔끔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이제 화이트 톤을 말씀을 하셔서 이렇게 제작을 해드렸고요. 이제 이구 쿡탑, 그리고 후드가 들어가 있고, 폭포 수전이 이제 넣어드렸어요. 네.
아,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네.
그렇죠.
그리고 싱크볼도 좀 크게 넣어드렸고.
요즘, 아, 그렇네요. 싱크볼이 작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싱크볼을 크게 만들면은 그 설거지 한 것들 담아두면 어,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위쪽에도 다 수납 공간을 넣어드렸고요.
이 정도 주방이면 아주 작지 않고 뭐 사-, 생활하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고요. 이 천정고가 얼마나 될까요, 여기는?
여기는 한 천구백 정도.
천구백이요?
네, 예.
그럼 뭐 일반적인 사람은 거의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그쵸. 예. 특별하게 키 크신 분들이거나 뭐 그렇게 가끔 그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나는 여기가 조금 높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말씀만 먼저 해주시면은 그렇게 제작 가능하니까요.
아, 그러면 다락 공간을 조금 높이를 낮아지는 거죠?
네, 조금 낮추더라도 예, 여기 주방을 조금 크게 쓰고 싶다. 그렇게 하시면은 예, 그런 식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냉장고 자리로, 아, 요렇게 냉장고 자리를 놓으셨네요.
네, 여기 뭐 옆에 붙여서 쓰셔도 되고 사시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뭐 그런 식으로 저희가 냉장고 자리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렇죠.
예.
냉장고 자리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콘센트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제 화장실이 보이네요.
네, 저희 이제 화장실인데요.
와, 화장실 <laughs> 정말 넓은데요?
저희가 이제 오십 리터 온수기가 들어가서 이제 쓰시기에는 정말 넉넉한 양으로 이제 될 것 같고, 화이트 톤의 벽 타일이랑 이제 그레이 톤 많이 쓰시는 그런 타일 색상으로 해드렸어요. 요즘 뭐 알루미늄 보드 뭐 그런 것들도 많이 사용하시는데 저희는 더 견고하게끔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아파트나 이런 데서 많이 봤던 그런 색상 조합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위엔 또 마찬가지로 여기도 편백 루바인가요?
네, 편백루바 천장을 해드렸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수납장, 어, <laughs> 수납장 엄청 큰데요?
<laughs> 큰 걸로 해드렸어요. 여기 수납장을 작은 걸 하게 되면은 생활을 하시다가 조금 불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해드렸고, 휴지걸이도 튀어나와 있으면은 공간이 조금 적이 돼버리니까 매립형으로 해드렸고, 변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치마형으로 놔드렸어요.
그렇군요. 이런 것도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
네, 다 기본이고, 지금 여기는 세탁기 수전을 이제 해드렸는데 원하시는 분들은 샤워 파-, 파티션을 놔드리고 있고, 네.
아, 혹시 이 화장실을 이쪽으로 옮기고 샤워 공간을 저쪽으로, 이런 것도 변경이 가능할까요?
네, 변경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거실로 나가서 바닥 구성에 대해서 한번 더 이야기를 나눠보시죠.
아, 예. 바닥을 이제 구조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밑에 저희는 아연 철판을 가장 먼저 하부에 두고, 그 다음에 십팔 밀리미터 합판 올리고, 그 다음에 저희 더원은 일체형 전기온돌 강화마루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체형 강화마루 온돌이요?
네, 강화마루 일체형 전기온돌이라고 해서 강화마루 안에 이제 열선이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네. 저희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조절기가 있는데 이제 전기 온돌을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이제 바닥은 전기 온돌로 보면 될 것 같고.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을 때 아연 판재가 아예 깔리는 거예요?
네, 아연 철판을 저희가 놔드리고 있거든요. 이 철판을 놓게 되면 이제 습기에도 강하고 혹여나 이제 뭐 쥐들이나 그런 것들이 갉아먹을 수 있으니까 좀 더 튼튼하게끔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보통 이제 많이 노출시키잖아요. 이제 그러면은 아무래도 수명이 좀 짧아지고 들쥐나 이런 놈들이 또 갉아먹을 수가 있으니까, 아, 아연 강판으로 지금 마감을 하신 것 같고요.
네네. 올라올 수 있으니까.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닥도 튼튼하게 시공된 것 같아요. 제가 꿍꿍 한번 해봤는데 간격은 어떻게 될까요?
어, 사백마다 들어가 있어서 충분히 견고하게 C형강으로 가로질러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바닥도 튼튼하게 되어 있고, 아, 요쪽은 아, 천장고가 조금 높네요. 부엌보다는.
네, 조금 높죠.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통로를 같이 이어지게 만들다 보니까 한쪽도 낮게 되면 너무 답답할 것 같아서 다락을 조금 높여서 한쪽은 넓게 탁 트이게 쓸 수 있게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대창 밑으로 조금 더 내려서 다락을 조금 더 높일 수는 있어요.
아, 요쪽 다락과 지금 이쪽 다락의 그 높이가 조금 다르네요.
네네.
네, 대표님, 그리고 실내가 되게 환한데 조명도 되게 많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조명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등을 저희가 밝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많이 달아드렸어요. 다락이 지나가는 공간에도 매립등을 달아드렸고, 그리고 다락 부분에도 좀 더 높게 쓰실 수 있도록, 예, 매립으로 진행을 해드렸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에도 피아노 등 주등으로 하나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리고 계단 올라가시는 부분에도 어둡지 않게, 예, 벽등을 하나 달아드렸어요.
아, 그렇군요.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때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네.
중앙 조명이 상당히 멋진데요?
네, <laughs> 요거 리모컨으로도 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예, 이렇게 껐다 켰다.
아,
이렇게 따로 하실 수도 있고요.
아, 그렇군요. 건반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아까 피아노 등이라고 말씀해 주셨나 봐요.
네네. <laughs>
오, 그리고 이 지붕도 편백 루바로 마감이 된 거죠?
네, 지붕도 이제 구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싱글이 아니라 이중싱글을 맨 위에 놓고 그 아래에 방수포, 그 다음에 이제 insulation 알 삼십을 똑같이 넣어서 단열에는 정말 문제 없게끔 해드렸고요. 판넬도 난연 판넬을 써서 주택 준공에도 무리가 없는 그런 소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중 싱글이라는 게 어떤 거죠?
이중 싱글은 이제 싱글끼리 이제 겹쳐서 시공하는 거기 때문에 단열이 더 좋은 제품입니다.
아, 아스팔트 싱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이중 아스팔트 싱글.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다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다락 올라가기 전에 계단도 설명을 해드리면 가구장을 짜서 계단으로 이제 만들어 드렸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수납장으로 쓰실 수 있게끔, 예, 옷걸이라던가 아니면은 자지구리한 짐들 같은 거 넣을 수 있게끔 제작을 해드렸어요.
아, 아, 그렇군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어, 계단도 그렇게 경사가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경사를 별로 안 높여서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데 불편함 없으시도록, 예, 제작을 해놨습니다.
와, 여기 층고가, 아, 이게 사 미터라고 했잖아요. 전체적인 층고가.
네네.
와, 그래서 그런지 거의 서서 지낼 수 있을 정도로.
네, 거의 서서 이렇게 지낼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제작을 했죠.
와, 여기는 한 몇 평 정도 될까요?
여기는 한 세 평, 대략 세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와, 삼면으로 이렇게 창호가 쫙 만들어져 있어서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네, 일부러 이렇게 창을 내서 조금 다락이면 답답할 수 있으니까 개방감을 좋게 만들어 드리려고 이렇게 삼면으로 창을 냈습니다.
와, 그렇군요. 여기가 지금 실제로 이렇게 체류형 쉼터가 시공된 현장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딱 앉아갖고 전망을 보니까 <laughs> 너무 좋고, 그리고 어, 이 거실이 이렇게 확 트여서 어, 넓어 보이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한눈에 내려다 볼 수가 있죠.
한번 저쪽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
아하, 여기는 조금 높이가
네, 여기는 높이가 조금 낮아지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저 통로 부분을 빼면 거의 세 평 정도 공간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렇군요. 여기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그리고 손주분들을 이제 갖고 계신 분들한테도 이 모델을 많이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아이들은 여기 와서 자기들끼리 막 놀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정도 체류형 쉼터면은 대가족이 와도 쉬다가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여섯 명이 써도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아, 여섯 명 더 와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열 평 공간이지만 다락 공간을 잘 만들어 주셔갖고 공간 활용도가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큼지막한 이렇게 창호를 만들어 놓으셔갖고 오, 개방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객분께서 원하셔서 달아드렸는데, 어, 이제 픽스 창도 가능하겠고요. 뭐 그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환기는 엄청 잘 될 것 같아요.
네, 환기는 충분히 하고요. 예.
여기도 지금 보니까 이렇게 바닥 난방이 만들어져 있는 거죠?
네, 다락에도 똑같이 전기온돌 일체형 강화마루를 사용을 해드렸어요.
아, 전기 온돌 일체형 강화마루는 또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이제 강화마루 안에 열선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시공 기간도 빠르고 강화마루라서 더 튼튼하고.
아, 그렇죠. 열선, 그 패널을 사용할 때 이게 좀 찌그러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근데 강화마루라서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튼튼하고 또 더 오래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바닥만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복사열을 사용한 제품이어서 공기까지 훈훈하게 그렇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 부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필름 난방을 쓰게 되면 바닥만 뜨끈뜨끈해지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여기는 또 단열도 잘 되어 있으니까 뭐 난방에 있어서는 겨울에 있어서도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락 공간까지 저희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또 가장 중요한 게 이 체류형 쉼터의 가격이잖아요.
네네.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바깥에 나가서 어, 가격에 대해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시죠.
내려가 보시죠.
네.
네, 대표님, 저희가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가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했는데 어, 비가 너무 많이 와요.
네, 비가 좀 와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체류형 쉼터, 지금 열 평의 다락 두 공간이 있는 이 체류형 쉼터의 가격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요 농촌 체류형 쉼터의 가격 같은 경우에는 사천구백만 원, 부가세 별도 가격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사천구백만 원이요?
네,
운반비나 이런 것들은 별도로 책정이 되어 있겠죠?
별도입니다. 현장 제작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이동 하역비도 똑같기 때문에 그런 것들 다 별도로 들어가게 되고, 요 쉼터 가격만 사천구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여기는 현장 제작한 거예요?
네, 저희 이제 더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현장 제작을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현장을 방문을 해드리고 현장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럼 여기도 현장 제작으로 진행이 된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쩐지 <laughs> 폭이 엄청 넓고 그 층고도 높았는데, 아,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뭐 폭이라던가 너비라던가 그런 것들 사 미터에 뭐 팔 미터라던가 그렇게 충분하게 다양하게 제작이 가능하니까요. 현장 제작에 대한 많은 장점이
아, 그렇군요. 지금 더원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현장 제작 전문으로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 톤 화물차만 들어가면 <laughs> 충분히 다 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이동식으로도 가능하고요.
이송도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이 진입로가 협소해서 현장 제작을 필요로 하는 그런 토지도 상당히 많거든요.
많죠. 예, 나무에 걸린다거나 아니면 길이 좁다거나 그런 현장들이 분명히 많고 또 고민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 그런 분들이 저희한테 많이들 찾아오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현장 제작을 또 전문으로 하시니까 시공비는 그러면 별도로 또 책정이 되어 있나요?
시공비는 따로 책정은 안 돼 있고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예, 거기 상황에 맞게끔 저희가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런 부분은 직접 더원하우스 대표님과 함께 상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뭐 별도의 옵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나요?
아니요, 지금 보시는 것들은 다 기본적인 상황이고요. 한 가지 이제 옵션이라고 꼽을 게 뭐냐면은 만약에 전기온돌이 조금 많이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저희가 밑에 건식 온수 보일러도 이제 따로 배관 작업을 해드리거든요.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전기온돌하고 온수 보일러하고 같이 병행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바닥 난방에 있어서 또 전기온돌 판넬이 싫으신 분들은 또 그렇게 변경도 가능하니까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전체적으로 되게 자세한 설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저희 더원하우스는 어, 이십 년 가까이 농막에서부터 소형주택까지 전문으로 일을 해주시고 있는 베테랑 분들께서 함께 해주시고 있습니다. 고민이 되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요. 저희한테 부담 없이 전화를 해주시거나 찾아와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화성시 팔탄면 이제 도이리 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하고 있으시니까요. 뭐 직접 방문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전화 상담 이렇게 먼저 진행해 주시면 되겠죠?
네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더원하우스에서 처음으로 소개해드린 이 체류형 쉼터 전용 모델을 봤는데요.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